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대가 놓친 업의 인연을 돌아보아라. 부처님말씀. 운이 따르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어긋나고 사람도 상황도 내 뜻을 비껴가는 것만 같을 때 왜 나만 이렇게 되는 걸까? 이 길이 맞는 걸까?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운이 따르지 않을 때일수록 밖을 보지 말고 먼저 안을 돌아보라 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만난 이 상황은 그저 흘러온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날들 속 수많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조용히 씨앗이 되어 이 순간의 결과로 피어난 것입니다. 운은 바람과 같아 잡을 수 없지만 업은 뿌리와 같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 그 뿌리를 보지 않고 겉으로 드러난 열매만을 바라보며 왜 이리 쓴가, 왜 이리 모자란가 불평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지금 그대 앞에 놓인 이 불운도 우연이 아닙니다. 놓쳐버린 인연, 무심코 지나온 선택, 그 모든 작은 순간들이 업의 바다에서 잔잔히 밀려온 파도일 뿐입니다. 이제는 되묻지 않아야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가 아니라 나는 무엇을 놓쳤는가? 나는 어떤 인연을 소홀히 했는가? 내 마음속 어떤 씨앗이 지금의 운명을 불러온 것인가? 그 질문 속에서 그대는 비로소 진실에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운명을 바꾸는 힘도 시작될 것입니다. 일부, 업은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그대가 잊었을 뿐이다. 그대는 지금의 상황이 너무 억울하다 느낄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나쁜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자꾸만 안 좋은 일만 생기는 걸까? 운이 없다. 팔자가 그렇다며 세상 탓, 환경 탓을 하며 마음을 다잡아 보지만 속은 점점 텅 비어갑니다. 하지만 업은 그대가 기억하는 범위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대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대가 아주 어렸을 적, 아니, 지난 생에서부터 이어진 무수한 인연들이 지금 이 삶에 고스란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내가 만든 것이 아닌데 왜 내가 겪어야 하느냐고 묻는다면 그 질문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질문에 매달릴수록 그대는 이 상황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그저 저항하게 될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마치 그늘과 같아 그대가 달아나도 그림자는 끝내 따라온다. 운이 따르지 않는 지금의 이 순간조차 단지 어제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림자를 지우려 하지 마십시오. 그림자는 억지로 없앨 수 없습니다. 그림자는 다만 햇빛을 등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입니다. 그림자를 마주한 자는 자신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돌이켜야 하는지도 알게 됩니다. 운이 따르지 않는 그대, 그건 그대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업은 그대가 외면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대가 부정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대가 잊었다 해도 그 업은 결코 그대를 잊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업의 존재를 인정해 보십시오. 억울하다는 감정을 놓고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씨앗이 자란 결과일 수 있는지 조용히 물어보십시오. 불행의 씨앗은 언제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랍니다. 무심한 말 한마디, 차가운 눈빛 하나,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어느새 커다란 과보가 되어 되돌아옵니다. 그대가 어떤 사람에게 준 상처, 그대가 스스로에게조차 알지 못했던 이기심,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운명의 기틀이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업은 우리를 벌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업은 단지 그대가 눈치채길 바라는 하나의 신호입니다. 이 방향이 틀렸노라고, 이 마음이 어그러졌노라고, 이 인연을 다시 보아야 한다고. 그 신호를 무시한다면 업은 다시 다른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더 크고 더 깊고 더 아픈 형태로 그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그대가 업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운을 바꾸는 첫걸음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부, 인연은 우연이 아닌 과거의 메아리다. 지금 그대 곁에 있는 사람들, 좋든 싫든 편안하든 불편하든 그 인연들은 단지 우연으로 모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어쩌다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됐는지 모르겠다. 왜 하필 내 주변에는 이런 인연들만 생기는 걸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지금 그대가 맺고 있는 인연은 과거 그대가 만들어낸 선택의 메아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대가 지은 말, 그대가 보낸 눈빛, 그대가 내디딘 걸음 하나하나가 인연의 줄기를 만들고 그 줄기는 시간이 흐른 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으로 되돌아옵니다. 과거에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베풀었다면 지금 그대 곁에는 어느새 다정한 사람이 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마음속 질투를 품고 남을 깎아내리는 말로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지금 그대 곁에는 이유 없이 그대를 미워하는 사람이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인연은 그대의 업이 부른 메아리입니다. 한번 울려 퍼진 메아리는 돌아오는 법입니다. 그 방향과 크기는 다르지만 결국 다시 그대의 마음에 닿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그대 곁에 있는 사람은 그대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거울입니다. 그대의 과거를 보여주는 흔적입니다. 인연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연을 대하는 태도는 오늘 이 순간 그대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그대 앞에 불편한 인연이 있다면 그 인연을 밀어내려 하기 전에 그 인연이 전하는 메시지를 들어보십시오. 그대는 과거에 누군가에게 이런 감정을 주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배워야 할 것이 있지 않습니까? 질문을 품고 인연을 대하면 마음이 바뀝니다. 마음이 바뀌면 그 인연의 성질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결국 다음 업의 방향을 바꿉니다. 좋은 운은 좋은 인연을 통해 옵니다. 하지만 좋은 인연은 준비된 마음에만 깃듭니다. 그대가 지금의 인연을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을 때 그 인연은 다시 업이 되고 다시 운이 되어 그대 삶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삼 부. 그대가 놓친 작은 선택이 오늘의 운명을 만들었다. 그대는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하루 중 몇 초 남짓한 짧은 순간에 무심코 지나친 하나의 선택이 지금 이 삶의 결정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대개 운명을 바꾸는 건 거대한 결심이나 극적인 사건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실상 삶의 방향을 틀어놓는 건 아주 작고 사소한 결정들입니다. 말 한마디를 삼켰던 순간, 도움을 요청받았지만 외면했던 순간, 양심의 소리를 들었지만 이번 한 번쯤은 괜찮겠지 하고 스스로를 속였던 그때, 그 모든 순간이 하나의 씨앗이 되어 오늘의 운명을 피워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일이라 하여 가볍게 여기지 말라. 작은 물방울이 모여 항아리를 채우듯 선도 악도 그대 모르게 쌓이는 것이다. 지금 그대에게 닥친 불운은 갑작스러운 불청객이 아닙니다. 그대가 쌓아 올린 작은 선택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한두 번의 방심, 한두 번의 무시, 한두 번의 외면이 시간이라는 토양에서 자라나 결국 그대 앞에 운명이라는 열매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대가 과거에 더 정직했더라면, 더 온화했더라면, 더 배려했더라면 지금 이 상황은 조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마십시오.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지만 앞으로의 선택은 지금 이 순간 그대가 다시 쌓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대의 오늘이 과거의 작은 선택에서 왔다면 미래는 지금의 마음과 결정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작은 실천 하나, 따뜻한 말 한 줄, 양보 한 번, 그대는 그렇게 새로운 운명의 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업을 끊고 복을 짓는 길입니다. 지금 그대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그 하나가 그대가 다시 마주하게 될 운명을 조용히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사부, 반복되는 불운 속에 감춰진 깨달음. 왜 나에게만 비슷한 일이 반복될까? 왜 이토록 같은 상처를 다시 또 겪어야만 하는가? 그대는 이렇게 자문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노력했지만 무너지고, 믿었는데 배신당하고, 그런 일들이 마치 메비우스의 띠처럼 돌고 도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반복되는 고통 속에는 반드시 깨달아야 할 무언가가 숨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아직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 그대가 끝내 마주하기를 두려워한 진실, 그것이 고통이라는 옷을 입고 다시 찾아온 것입니다. 고통은 우리를 괴롭게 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배우지 못한 삶의 과제를 다시 알려주려 오는 선생입니다. 그대가 계속해서 같은 사람에게 상처받는다면 그대는 아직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대가 계속 같은 실수로 무너진다면 그 실수 너머에 아직 보지 못한 습관이나 고집이 숨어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불운은 운명의 장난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성장하지 못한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은 고통 속에서 싹 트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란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그대가 겪고 있는 이 지겨운 반복이 사실은 그대의 마음을 일으키려는 가장 집요한 가르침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또 일어났을 때 이제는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이번에는 무엇을 달리해야 할까? 나는 이전과 어떤 마음으로 이 순간을 대하고 있는가? 이 고통이 내게 말하려는 것은 무엇일까? 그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 그대는 더 이상 고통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그대는 그 고통을 해석하고 배움으로 바꾸는 주체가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업은 더 이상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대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업의 사슬을 끊는 유일한 칼입니다. 같은 상황이 다시 와도 그대의 마음이 변하면 그 상황은 같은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대는 그렇게 자신의 운명을 조용히 새롭게 써내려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부, 남을 탓하는 순간 업은 다시 시작된다. 그대는 상처받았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누군가의 외면에, 누군가의 이기심에 그 마음이 무너졌고 그 마음이 참기 어려워 그대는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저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만 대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었을 텐데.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남을 탓하는 순간 그대의 업은 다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남을 탓하는 마음은 자신을 놓치는 마음입니다. 그 순간 그대는 세상의 중심을 잃고 타인의 말과 행동에 자신의 삶을 맡겨버리게 됩니다. 남을 탓하는 말은 결국 다시 업의 씨앗이 됩니다. 그 말 속에는 원망이 있고 그 원망 속에는 어두운 감정이 스며들며 그대의 마음을 더 무겁게, 더 탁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시작된 말, 그 말이 또 다른 상처를 낳고 그 상처는 또 다른 업이 되어 다시 그대에게 돌아옵니다. 그대는 억울했을 것입니다. 그대는 충분히 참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억울함을 세상 탓으로만 돌리면 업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대의 삶은 계속 그 원망의 바퀴 속을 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비난하는 자는 그 자신을 해친다 하셨습니다. 그 말은 곧 남을 향한 비난은 돌고 돌아 결국 자신에게 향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상처를 참고 억울함을 억지로 외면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 순간 한 걸음 물러서서 이 상황이 내게 어떤 마음을 일으켰는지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대가 어떤 감정을 품었는지, 그 감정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스스로 묻고 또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질문을 할 줄 아는 자는 비로소 업의 흐름을 멈추게 됩니다. 그 업은 타인에 의해 시작된 것이 아니라 내가 품은 감정으로 다시 살아났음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그대를 괴롭게 했다면 그 사람은 지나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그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가 되지 않으려면 그대는 뿌리를 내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남을 탓하지 않을 때 그대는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대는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그 순간 업은 멈추고 그 자리에 지혜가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육부, 업을 녹이는 유일한 길은 지금 이 순간의 선한 마음이다. 업이란 과거의 그림자이기도 하지만 미래를 비추는 등불이기도 합니다.
그대가 어떤 업을 지었든, 그것이 얼마나 무겁든 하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업은 지금 이 순간의 마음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어쩔 수 없다. 지은 업은 돌이킬 수 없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지은 업은 남되 그 업이 열매 맺지 않도록 지금의 마음이 바꿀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실수, 과거의 이기심, 과거의 상처와 집착이 그대 안에 남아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 그대가 선한 마음을 낸다면 그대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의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지금 작은 일을 정성껏 해내고, 지금 타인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낸다면 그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업을 부드럽게 녹이고 그대 앞에 새로운 인연을 이끌어오게 됩니다. 선한 마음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불쑥 올라온 화를 조금 참아내는 것, 욕심을 내려놓고 한 걸음 양보하는 것, 혼자일 때조차 올곧은 마음을 지켜내는 것, 그 모든 순간이 지나간 업을 정화하는 기도입니다. 그 모든 행동이 보이지 않는 씨앗으로 남아 미래의 그대를 돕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불을 끄고 선은 업을 끈다. 과거의 불은 이미 타올랐지만 지금의 물, 그대의 선한 마음이 그 불씨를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지금 이 순간 그대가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하는가? 그것이 바로 그대가 운명을 바꾸는 유일한 시작점입니다. 지금의 선한 마음은 과거를 바꾸지 않지만 과거에 묶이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미래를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다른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불행했던 날들을 지나 그대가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온화해지기를, 그대가 지금 낸 이 마음이 먼 훗날 복이 되어 다시 그대에게 돌아오기를. 칠 부 운이 다시 찾아오려면 업의 고리를 끊어야 한다. 삶이 힘겹고 모든 일이 꼬이고 사람과 사람 사이도 자꾸만 어긋난다면 그대는 이미 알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 상황은 단지 나쁜 운 때문이 아니라 끝없이 이어진 업의 고리 속에 스스로를 가둔 결과라는 것을. 업은 처음엔 작고 가볍습니다. 하나의 마음, 하나의 말, 하나의 행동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고 쌓이면 마치 사슬처럼 그대의 삶을 조여오기 시작합니다. 비슷한 일을 반복하고, 비슷한 감정에 휘말리고, 비슷한 상처만 남는 이유는 업의 고리가 아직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고리를 끊는다는 것은 그 고통의 원인을 외부가 아닌 자신 안에서 찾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대를 괴롭혔다면 그 괴로움을 더 이상 품지 않는 것입니다. 억울했던 일에 매달리던 마음을 이제는 내려놓는 것입니다. 분노와 원망으로 엮인 인연을 조용히 놓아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을 원망으로 갚으면 원망은 끝나지 않는다. 자비로 끊어야 한다. 운이 다시 그대에게 찾아오기를 바란다면 그대는 먼저 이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붙들고 있는 손을 펴고 미련과 후회를 놓아야 합니다. 그때 그대의 마음은 다시 가벼워집니다. 그대의 삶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업은 집착에서 자라고 해탈은 내려놓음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은 과거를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 걸음 멈추어 자신을 돌아보고 고통의 원인을 찾고 그것을 놓아주는 용기. 그 용기가 운명의 방향을 바꿉니다. 그대는 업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업을 뛰어넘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마음, 지금 이 순간의 맑은 선택, 그 모든 것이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복이 흐를 길을 여는 첫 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대가 아주 자연스럽게 웃고 있을 때 그대는 알게 될 것입니다. 운은 내 바깥에서 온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난 것이었노라고.